영주 씨 영상이야?
영상이에요, 영상. 잠시만요.
영상이요. 인사 한번 해줘.
차 존나 잘 타.
민망해. 너 카메라가 많아.
맞죠? 거기는 좀 찍으셨어요? 그 하미 씨요?
네, 찍었어요. 근데 딴 데 보고 있어요.
아.
그리고 머리를 가려가지고.
아, 그거 돼요? 그 의자 치웠어요? 의자 앞에 있죠?
아,
치웠어요?
양벌레 머리.
아, 야, 철벽방어네.
센터, 센터, 센터.